2022년 12월 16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말씀 우물 그 안, 오늘 스가랴 3장 7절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스가랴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자카르라는 동사에서 온 거거든요. 하나님이 늘 기억하신다, 반드시 기억하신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그 요구하시는 것을 잘 듣고 지키면 하나님께서 다스릴 수 있는 힘을 주신대요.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신대요. 또 뜰을 지킨다는 것은요, 책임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잘 지켜주겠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책임의 은혜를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 가운데서 마음껏 다닌다는 것은요, 왕래한다는 뜻이 뭐냐면 사람들 사이에서 사람들 가운데 마음껏 다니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 그게 왕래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신다면 받아들이시겠어요? 들으시겠어요? 아니면 거부하시겠어요? 여러분이 그것을 잘 받아들이시면, 그래서 받아들여서 그것을 행하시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스리는 권한, 리더가 되는 권한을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런 은혜, 가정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평정시켜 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네요. 오늘도 우리 주님의 놀라운 말씀을 놓치지 않기를 주를 위하여 화이팅!